안녕하세요. 주식일출봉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관심이 있는 종목 딱 네 가지만, 현재 위치가 좋아서 공유해드리고 싶은 종목 네 가지만 같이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보기에 앞서서 지수 잠깐 볼게요. 코스피인데요. 어, 전에 그어놨던, 전에 영상 찍을 때 뒀던 선들인데, 요 라인 찍었으면 요 라인까지도 갈 수 있다 라고 했지만 지금 탁 튀어로 눌러주는 자리죠. 어떻게 보면 눌림목이거든요. 뭐, 물평받아 다시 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나 라인을 이렇게 그어보면 지금 요렇게 파동이 점점 작아지고 있죠. 한 요쯤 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얘도 하단도 엄밀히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삼각 수렴되는 모습, 좀 딱 타점, 눌림목 타점 여긴 게 딱 보이시나요? 근데 하나 더 이상한 이슈는 각도가 요 정도 뭐 한 사십오 도 각도였다면 얘는 지금 약간 꺾였죠. 이렇게 더 빠르게 빠르게 꺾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급하게 꺾이네. 그죠? 이전에도 보면 급하게 꺾이면 빨리 가요. 급하게 꺾이면 회복 탄력성이 좋아요. 이, 요게 슬슬슬 내리면 물린 사람들이 많은데 확 내리면은 물량이 없거든요. 급격한 하락 각도의 세기가 더 이렇게 높아졌다는 거는 약간 변수인데, 이렇게 간다면 원래 흐름이겠죠? 어쨌든 요 전에 라인들보단 이렇게 전보다는 더 가팔라졌다. 하방의 힘이 좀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좋은 신호 같아, 좋은 신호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삼각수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 매물대를 뚫고 이쪽 라인을 뚫고 눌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 라인까지도 볼 수 있다. 이렇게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이탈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지금 각도가 떨어지는 각도가 더 세고 일 차 일 번. 그리고 지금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리듯이 어, 거시적으로 좋은 상황이 아무것도 없어요. 부동산이 해결된 것도 아니야. 나라에서 억지로 규제만 풀었죠. 금융도 은행들 망하는 것도 망했다는 뉴스만 안 나올 뿐 수면 밑에서 벌써 진행 많이 되고 있거든요. 여기 풀린 돈이 회수된 것도 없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니고 뭐 하나 지금 해결된 게 없는데 증시만 좀 과열된 상태다. 그래서 그 광기로 여기까지 갈 수도 있어요. 넘을 수도 있고. 하지만 거품은 곧 무너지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희 현금, 현금 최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보유하도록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코스닥도 탁 전에 그어졌던 이 저항선, 저항선을 탁 뚫고 내려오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각도의 기울기가 가파르죠. 이런, 이런 느낌이잖아요 지금. 아, 근데 얘는 올라갔던 각도가 셌다. 이런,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어요. 탁 찍고 또 상승. 물려있는 게 없기 때문에 우상향이 가능하다. 아, 근데 진짜 코스닥 대단합니다. 눌러줬고 요 각도인데, 음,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뭐 코스피랑 거시적인 대외 상황이 좋은 게 없, 없긴 한데, 그리고 눌러준 각도가 만약 요게 그대로 한 번 더 오는 거라면 요 정도 찍고 바로 또 이렇게, 그죠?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좀 살얼음을 걷는다는 기분으로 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 있습니다. 우리 종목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종목은 메지온. 딱 봐도 뭔가 밥그릇이 보이죠? 음, 이렇게 점하 해갖고 밑에서 거래량 터진 거는 사실은 어, 스나이퍼님께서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몇 년 최소한 일, 이 년은 걸린다. 그래서 요 매물대가 좀 강력해요. 지금 점으로 하한가 내려놓고 여기서 다 받아먹은 매-, 매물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번에 오른 건 슬슬슬 올라서 요 라인까지 왔어요. 요 라인이 딱 이거 받아먹었는데 근처에 지금.
요 매물대 그 앞전에 있는 거는 장악을 했다고 봐, 봐야겠고, 그러면 우리는 요 흐름, 거기서 각도 세운 요 흐름인데 아마 이렇게 보는, 이렇게 보는 게 나, 맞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좀 급등 라인을 보면 요 라인인데, 요 라인보다는 이렇게 좀 요런 라인으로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타점은 여기, 타점이 곧 타점이자 요 라인이 손절 라인 보이시죠? 아니면 요 라인 손절 라인, 추세 라인을 깨는 요 포인트가 추세의 가장 저점이자 이탈 직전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이다. 이렇게 뚫고 나면, 아, 요 매물대 넘어가면 사실 이거 없거든요. 아, 니까지 가겠네 이거. 앞쪽에서도 세력이 나간 게 없어요. 물량 터진 게 없어. 자, 앞전에 매물 먹은 거밖에 없지. 이건 더 매집이거든요. 그리고 싹 해놓고 하한가로 받아먹었어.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게 좀 관건이거든요. 요 거래량 터진 요 봉, 여기 딱 요 라인. 요거는 라인 한번 지켜보시죠. 그래도 큰 금액은 아니지만 소량으로 추세 라인 타는 거 타점으로 잡아볼 수 있겠고, 그리고 요 매물대를 소화하고 나면 요 대량 거래량이거든요. 요 자리를 돌파한다 그러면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칭 기법으로 봐도 탁 돌파하면 여기까지, 거의 다음 라인 거의 끝까지 가는 거거든요. 백사십 퍼센트. 여기 한번 손절도 짧으니까 해볼 만한 라인이다 라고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소니드. 얘도 모양 비슷하죠. 지금 그 전에 라인 그어놓은 건데 추세 따라 매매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추세 따라. 아니, 급등 라인의 느낌이네, 그죠? 크게 보면 큰 밥그릇이 거래량이 이게 왜 이런, 뭡니까 이거. 와, 다 자르고 거래량이 엄청 터졌거든요. 이 추세를 깰지도 모르겠어요. 거래량이 터져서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긴 한데 라인을 좀 러프하게 두고 추세 깨지면 바로 칼같이 손절보다는 약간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요 정도까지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기준봉 여기다 세워도 되겠죠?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봉이 얘인데 요 라인 추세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살짝 이탈되는 것까지 참아줄 수 있다. 지금 또 여기서 흔들, 거래량 터져서 흔들고 있어요. 요렇게 바로 가지 않거든요. 터지고 거래량 없이 흔들고 또 거래량 터지면서 앞자리 물량 한 번 더 터치하고 또 거래량 없이 흔들고, 보이죠? 약간 지금 흔들기가 진행 중이다. 요 라인 들어갔을 때 이 매물대를 장악하고 났다 하면은 다음 매물대까지는 이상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현재 라인이 좋은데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네. 돌아가야 돼 한번. 바로 갈 수는 어렵습니다. 소니드 받고 그 다음엔 동우팜투테이블. 옛날에 단테님께서 이거 가입비 벌어주는 종목이라고 해갖고 한 요쯤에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요거 먹었거든요. 거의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먹었을 거예요. 뭐 비중이 워낙 작으니까 가입비를 낼 정도로 <laughs> 벌지는 못했는데 다시 한, 근데 요거 때가 세력이 나갔다고 보이지가 않아요. 쌍봉을 찍은 것도 아니고 피레침만 쏘는 거 보니까 이것 또한 지금 매직 같거든요. 빨간 라인 이거 이거 전 거의 전고를 찍고 온 거예요. 전고를 앞전에 매물 다 싹 잡아본 걸로 이에요. 그러고 나서 또 거래량 없이 하락했고 밥그릇 모양이 나왔죠. 그래서 뚫어주는 모양인데 요 라인 앞전 매물 다 먹었죠.
매수 신호 발생.
다음 매물대까지 요 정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열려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매집봉이 있으면 좀 더 좋은 점수를 줄 텐데 매집봉이 여기 하나 있었고 요 근처에는 없었다는 게 좀 아쉬워요. 대신 이 장대 양봉을 이탈하지 않고 쭉 가는 모습 굉장히 인상적이다.
매도 신호 발생.
그죠? 이 가격을 지켜야만 하는 세력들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요 박스권 내에서 분할 매수해보면 한다면 분할 매수 한다면 다음 매물대인 여기까지 이십 퍼센트 가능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피시스템즈. 자, 이것도 개미가 아닌 행동 같은 게 나오죠. 지그재그 공룡 패턴이 나오는데 얘야말로 지금 자, 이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공격형 매집, 공룡의 등딱지 보이세요? 공룡의 등딱지 하면서 지금 앞에 신고가만까지 만들어놨어요. 신고가. 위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일부러 했을 리가 없습니다. 신고가를 일부러 만들어냈을 리가 없어요. 공격형 매집이고, 공격형 매집 후에 눌러준 데가 굉장히 짧았어요. 원래 그러고 나서 밥그릇이 한 번 더 나오거든요. 이렇게 누르고 누른 다음에 국자 패턴으로 한 번 더 이렇게 골 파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날아가고 눌렀다가 날아가고 이런 패턴이 많은데, 얘는 보유, 보, 공격형 매집 후에 횡보하는 기간이 매우 짧았어요. 급했나봐 지금. 그러면서 신고가를 한 번 더 만들어내죠 지금 여기서. 그리고 거래량 죽이면서 자유낙하. 기준봉이 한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등딱지가 생겼다는 거 뭔가 수상하다. 그죠? 그 라인이 손절 라인이자 타점이에요. 그래서 이등분해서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다시 여기서 내린 다음에 지지부진하다가 골 한번 더 파고 갈 수도 있어요. 골 한번 더 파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근데 정확, 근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다? 이거 세력 아니, 이거 개인 아니고 이거 개인 아니다. 신고가를 벌써 여기서 한번 줬는데 작년에 지금 올해 또 줬거든요. 지금 뭐 급해 뭐가 지금. 어쨌든 밥그릇이 아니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요. 급하게 뭐가 진행되고 있다. 우리가 모르는 에스피시스템 뭐 하는 거야? 기계 장비? 음, 제목 한번 볼까요? 어, 로봇 자동차, 로봇 자동화. 아, 또 로봇이 들어가네. 아, 또 이거 호재 타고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지금 요새 로봇 같은 거 핫하죠? 아, 흑자 전환이에요. 흑자 전환이야.
뭐 유보율도 순탄하고 부채 없고 지금까지 뭐 재무는 탄, 탄탄합니다. 완벽해. 심상균 씨, 신상균 씨 누군지 모르겠네. 와, 이거 재무도 엄청 좋네. 이거 뭔가 호재가 있나 봅니다. 이거 눌러줄 때 잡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단기 스윙으로 본다면 요 라인, 그죠? 그럼 이제 타점 근처 온 거예요. 타점 잡아서 여기 먹어서 여기까지 가는 거. 그럼 얼마야? 타점이자 손절 라인이에요. 만 사천사백 원, 만 팔천 원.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갈 수 있고, 단기로는 그렇게 타점을 보아, 봐도 괜찮고, 방금 말했듯이 이거 지금 공룡 거북이 등딱지고 세력이거든요. 공격형 매집인데 여기다 한 번 더 줬다는 거지. 말이 안 되지. 거래 이렇게 터지면서 올리는데, 아, 바로 갈 것 같지 않아요. 눌러서 한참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 엄청난 세력이 뭔가 알고, 뭔가를 알고 있는 세력이 뭔가 들어있다. 지금 이렇게 눌렀다 갈 것 같은 생각도 들거든요. 얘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주기적으로 한 번씩 봐야 돼요. 얘는 저기서 바로 날아갈 수도 있긴 한데, 바로 날아간 다음에 내 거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보내줘야 되고, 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단기 포지션이면 여기 타점이자 여기 익절 라인이고, 장기로 백 퍼센트 이상 먹어보겠다, 시간 투자해서. 그럼 요거 믿고, 요 신고가 라인 준 거를 믿고, 요 골파기가 나올 수 있다는 걸 가정하에 분배, 배분을, 투자금을 분할 매수해가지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피시스템즈는 장기도 되고 스윙도 된다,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